안녕하세요. 영웅님과 함께하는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따끈따끈한 영웅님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영웅일보입니다. 오늘은 뽕숭아학당의 온라인 팬미팅을 즐기기 위한 또 하나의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2021년 2월 14일 일요일 오후 8시에 진행되는 뽕숭아학당의 온라인 팬미팅을 라이브로 즐기기 위해서 틱톡 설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지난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번 온라인 라이브 팬미팅을 후원하는 가나초콜릿에서 함께 진행하는 이벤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해당 이벤트에 대해서는 어려워하시거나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려고 하니 끝까지 방송을 보시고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우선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가나 초콜릿 이벤트, 그리고 뽕숭아학당 팬미팅이 같은 것인가 다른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요. 뽕숭아학당의 팬미팅은 어제 설명드린 것과 같이 틱톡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설명드릴 가나초콜릿 이벤트도 뽕숭아학당 라이브 팬미팅과 같은 것이며 팬미팅을 진행하면서 그 안에서 하게 되는 코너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종의 추가 보너스 이벤트 같은 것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가나초콜릿 이벤트에 대한 참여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가나 신제품 4종 중 1개를 삽니다. 신제품은 가나 다크밀크 랑드샤 쿠키, 티라미수, 밀크티 중에 하나입니다. 이벤트 측에서 말하는 당첨 팁으로는 방금 말한 신제품 4종 중에 1개를 필수로 포함시키고 그 외에 롯데제과 초콜릿 제품을 함께 사진 찍어 올려주면 당첨 확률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당첨 팁은 다른 롯데제과의 다양한 제품을 홍보하고 싶은 마음에 당첨 여부와 관계없이 추가로 작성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신제품 1종을 구매하고 혹시 모르니 추가로 한두 개 정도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응모 다음 단계입니다. 구매한 제품을 사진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와 함께 인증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 포인트로는 사진을 올릴 때에 필수 해시태그라는 것을 함께 작성해야 합니다. 샵 가나뽕숭아 학당 팬미팅 이벤트, 샵 가나디저트, 샵 발렌타인데이 이벤트. 이 세 가지는 절대 절대 틀려서는 안 됩니다. 잘 확인하고 올려주셔야 누락되지 않고 이벤트에 응모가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어서 고백받고 싶은 멤버 한 명의 이름을 꼭 적어주셔야 합니다. 샵 임영웅 이렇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혹시 친구분이 다른 트롯맨을 응원하신다면 샵을 붙이고 응원하는 가수의 이름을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명을 입력해야 한다는 것이니 이 부분도 꼭 지켜주세요. 그 다음 적어야 할 것은 발렌타인데이에 듣고 싶은 고백 메시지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고백 스타일도 해시태그로 달아달라고 하는데요. 애교 많은 남친, 터프한 연하, 달달한 신혼부부, 자상한 옆집 오빠 등을 해시태그로 작성해달라고 합니다. 예시로 말한 것이니 롯데제과에서 말한 것 말고도 여러분이 원하는 고백 스타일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좀 복잡해 보이지만 알고 나면 그리 어렵지 않은 이벤트 설명이었습니다. 접근하는 것이 어려워 의외로 포기하는 사람이 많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제 동영상을 보고 따라해보시고 응모해보세요. 다시 정리하면 인스타그램에 로그인한다. 가나 신제품 인증사진과 함께 글을 함께 작성해서 올리는데 글 내용에는 필수 해시태그 3개를 작성하고 응원하는 가수 해시태그 그리고 고객 스타일을 작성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백받고 싶은 혹은 듣고 싶은 메시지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인스타그램의 DM, direct message를 통해서 개별로 안내한다고 합니다. 온라인 팬미팅의 진행 날짜는 2021년 2월 14일 일요일 오후 8시에 진행이 됩니다.
이벤트 기간은 2021년 2월 9일 화요일까지입니다. 하지만 참여자가 많으면 이벤트 주최 측에서 그만큼 취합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적어도 2월 8일 전까지는 이벤트 참여를 끝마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하는 경품으로는 멤버들이 온라인 팬미팅 현장에서 직접 들려주는 고백 메시지를 멤버당 1명, 친필 사인과 가나 초콜릿이 포함된 발렌타인데이 선물은 멤버당 15명을 뽑아서 선물한다고 합니다. 고백 메시지의 경우에는 1명을 뽑아준다고 하니 좀 과장해서 로또 맞을 확률과 비슷한 정도가 되겠네요. 물론 친필 사인도 뽑히기 힘든 확률입니다. 하지만 꼭 당첨이 되지 못하더라도 여러 팬들과 함께 참여함으로써 공동체 의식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많은 참여가 있어야 많은 후원이 이루어지고 이러한 다양하고 풍성한 이벤트가 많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벤트 참여를 목적으로 가입을 하는 것이지만 이번 기회에 인스타그램에 가입하셔서 영웅님의 소식 그리고 미스터트롯의 소식 등을 실시간으로 직접 받아보시고 가끔 깜짝 진행되는 라이브 방송도 챙겨보세요. 이번 라이브로 진행되는 온라인 팬미팅은 우리의 발렌타인데이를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무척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팬미팅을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웅님과 함께하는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